지금 이 마약 중독자 환자분들의 수에 비하면 이 병원이 좀 턱없이 부족한 거죠?
턱없이 부족합니다. 정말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.
많이. 음.
마약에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시고 집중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은 한 열 명 정도 될 거다 이러시는데 그게 마,
네.
아,
맞는 건가요?
네, 열 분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
전국 팔도도 다 한 사람씩 배치해도 커버를 하지를 못하는 수준이거든요.
아, 음.
그러면 젊은 의사 선생님들이 특히 더 없겠네요.
제가 아마 삼십 대로는 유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후계자가 없는 거네요.
그쵸, 저의 뒤로는 없고 제가 막내입니다. 이 계-, 계열에서. <laughs> 진료를 하면서 느끼는 게 치료를 해야 할 환자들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
그러니까요.
네네.
의사는 턱없이 부족하고, 가끔 이제 모이면은 이제 대동병원 계시는 권도훈 선생님께서 어 이제 나는 곧 은퇴할 거야, 열심히 해봐라 하시는데 그런 말씀을 딱 듣고 나면은 어 안 되는데
네네.
예.
음. 하고 겁부터 덜컥 나는 거죠.
어, 한 번 그만두면 십 퍼센트가 훅 없어지시는 거예요.
그래서 당장 가장 급한 것이 지금 활발하게 진료하고 있는 곳에서 적어도 자라나는 정신과 의사들이
음. 네.
음.
와서 그 보고 배우는 과정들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
저는 이제 앞으로 모든 정신과 의사들이 마약 중독 환자들을 보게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얼마 안 되는 진료 현장이지만은 이것이 어떤 일인가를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아.